안녕하세요. 노아 디자인의 표현수 실장입니다. 오늘은 안성에 있는 주은청설이라는 아파트를 공사를 했는데요. 약 한 달 정도 예, 공사를 했습니다. 샤시부터 전체 리모델링을 하였는데요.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 들어가면 예, 이렇게 삼연동 중문이 이렇게 설치를 하였고요. 이거는 천구백, 주은청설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예, 입주한 세대입니다. 이게 삼십이 평이고요. 예, 여기 잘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트월 이렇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우물 천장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천장이 좀 낮아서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예, 우물 천장을 만드니까는 한결 예, 인테리어가 사는 것 같습니다. 벽지는 디아방으로 예, 했고요. 그 다음에 전체 창호는 케이씨씨 예, 창호를 사용했습니다. 거실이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옆에 보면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장까지 양쪽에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양쪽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사하게 예, 화이트 톤으로 예, 접목을 시켜서 크림 톤이랑 예, 맞춰봤습니다. 이렇게 주방이 기역자 주방으로 이렇게 시공을 하였고요. 이쪽에 키 큰 장, 키 큰 장을 예, 설치하였습니다. 사각볼이랑 예, 수전도 이렇게 아주 예쁜 수전으로 예, 설치를 해봤습니다. 저는 보일러실, 예, 보일러실, 예. 아예 이번에 계기로 보일러도 전부 다 교체를 하였습니다. 문짝도 마찬가지고, 예, 지금만 거의 한 이십 년 정도 돼가니까는요. 문짝도 다 교체를 했고요. 네, 작은 방, 작은 방은 이제 확장을 해야 했습니다. 확장을 했고, 그 다음에 붙박이장까지, 예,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이 참 공사를 할 때 너무 힘들었습니다. 전부 다 유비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철거하고, 예, 배관 작업을 다시 하는데 조금, 예, 화장실 공사가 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들어가 보면 안방도 붙박이장, 예, 열두 자가 조금 더 됩니다. 붙박이장 설치하였고요. 마찬가지로 작은 방, 예, 작은 방도 이렇게 화장실이, 예, 이렇게 새롭게, 예, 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닥, 바닥은 동화 진 그란데, 예, 강마루를, 예, 사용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고객님께서 아주 그냥 흡족해 하시고, 예, 만족해 하셔서 정말 너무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주은청설 안성 지역에, 예, 리모델링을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예, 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따사롭네요. 단풍 구경 가기가 상당히 좋은 날씨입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